저는 지금 딸바흘레라는 마을에 와 있습니다. 에, 여기 카사바가 엄청 크게 잘 자라고 있네요. 에, 지금 주민들이 한창 양파, 양파 육묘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 대자, 어, 대자,
Oignon, oignon. Oignon.
Pépinière, pépinière.
대자 pépinière, 대자 semence.
네. Oui, semence.
아, 여기 짚을 덮어둔 부분은 이미 양파 종자를 파종한 곳이고요. 여기 전부 짚을 덮어두었습니다. 마르지 말라고. 예, 그리고 옆에는 계속해서 어, 양파 육묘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Ça va, ça va, ça va, merci, merci, travaille bien. 네. 네, 아주 정성스럽게 만들고 있네요. 망을 엄청나게 많이 만들었어요. 와, 많이 만들었다. 여기까지 지금 계속 만들었네요. 여기도 만들었네. 와, 양파 육묘를 엄청나게 많이 할 모양입니다. 아, 여기가 정말 더운 곳이거든요. 에, 마을에서는 막 땀을 바가지로 흘린다. 그래서 우리가 딸바 흘레라고 하는 마을입니다. 보시다시피 여기가 엄청 뜨거워요. 그리고 여기가 가장 문제가 주변에 강이 없습니다. 여기 그래서 물을 이용할 수가 없어서 어, 최초부터 여기는 관정을 뚫어서 그 물을 이용하는 방법을 썼는데 요즘 계속 가뭄이 들어서 관정이 점점 말라가고 있어요. 음, 그런데도 불구하고 주민들이 또 물을 끌어다가 계속 농사를 짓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Ça c'est mouton, c'est pas mouton. 야, 이렇게 큰 게 있어? 와, 이게 완전히 송아지인데? 와, 이게 양이라고 합니다. 양. 송, 내가 보기 송아지인데, 송아지. 아니, Mouton.
Oui, mouton, oui, gros mouton.
Franc mouton.
Oui, gros mouton.
Quel âge?
Deux ans.
Deux ans. 아니, 이 년밖에 안 됐는데 이렇게 크다고?
Deux ans, deux ans.
어?
Deux ans. Deux ans.
그러니까 이 년, 이 년, deux ans, 이 년, 와.
Ça, c'est Bali Bali.
아, 발리, 발리, 파리, 파리테.
Azawad. Azawad.
Oui, Azouat, c'est un variété.
에, 요게 아프리카 피망인데요. 어, 아주 굉장히 매운, 매운 종입니다. 지금 굉장히 잘 자라고 있죠. 보시면 땅이 촉촉해요. 물을 계속 주고 있다는 거죠.
와, 이 뜨거운데 지금 이 정도 큰 것만 해도 대단하네요. 아, 여기는 벌써 양파 씨앗 뿌린 것이 올라왔습니다. 아주 가지런하게 잘 올라왔습니다. 이야, 정말 정성스럽게 농사 잘 지었다. 저쪽으로 봐도 줄이 짝짝 맞죠? 아, 끝내준다, 끝내줘. 줄이 짝짝 맞습니다, 지금. 예, 멋집니다. 예, 엄청나게 지금 많이 하고 있습니다. 와, 이것만 다 팔아도 돈이 되겠다. 그리고 여기 양파 옆에는 또 토마토를 육묘를 하고 있습니다. 와, 토마토도 지금 굉장히 잘 올라왔네요. 멋지게 올라왔어요, 토마토가. 와, 이게 어릴 때는 토마토인지 뭔지 잘 모르죠. 에, 토마토가 지금 에, 잎을 네 개, 네 개 내고 있네요. 네 개. 멋집니다. 지금 토마토, 토마토까지. 와, 이 토마토가 도대체 몇 개야, 그러면. 엄청나게 많은 토마토를 지금 육묘를 하고 있네요. C'est bon, c'est bon. 어, 어, 어. Very good, very good. 좋다, 좋아.
Ban? Non, day bay.
어? 그 다음에, 빨리 좋다.
Yo, 좋다.
좋다.
좋다. Pépinière very nice.
Pépinière very nice.
Yeah.
Ah, pépinière very nice mooy
좋다.
<laughs> 좋다.
좋다. 좋다.
좋다. 오케이, 오케이.
좋다.
새우좀 좋다.
Pépinière very nice.
Very nice. 좋다.
좋다.
오케이.
Pépinière very nice.
Very nice.
Oui.
여기 지금 수분도 촉촉하게 지금 아주 잘 주고 있고요. 관리도 지금 멋지게 하고 있습니다. 에, 저는 지금 딸바흘레에서 운영 중인 알피씨죠. 쌀 도정 공장을 찾았습니다. 리르 리르 리르. 어. <laughs> 말해서 리르 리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이 무똥이, 야, 이 참, 이 양의 품종이 라면 싸세
Bali bali.
바리테 발리발리.
Bali bali what?
이야, 우리 라민이 그러는데 이 품종이 발리발리 종이랍니다. 그렇겠다. 이게 빨리빨리 크니까 워낙 이게 엄청 크네요. 지금 송아지만 해요. 그래서 품종 이름도 발리발리예요. 발리발리. 너 빨리빨리 커서 발리발리구나. 그제? 그래. 어, 안녕. 어, 순하게 생겼네. 와, 정말 큽니다. 이게 송아지입니다. 송아지. 송아지 발리발리 종입니다. 그래, 빨리빨리 크거라. 나는 간다. 안녕. 너는 그래도 더운데 그늘막에 있네. 그늘막에.
Boy, wàcce sa maal bi.
에, 저기 건너편에는 사람들이 또 휴식하고 저기서 밥 먹고, 옆에는 발리발리가 있고. 음.